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의 서울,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보내드리는 월드방송입니다. 월드방송 한국어 방송은 인터넷과 유튜브를 통해 팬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살고 계시는 교포들이 모여서 대한민국의 문화와 음악, 예술 등을 세계에 알리는 방송입니다. 네, 오늘의 제목은 한일 톱텐쇼 팔십팔 회 방송 내용하고 또 문경 단합대회 박서진이 한턱 쏜다 그 내용하고 진해성 가수 네, 먹방의 진심인데 먹방 광고 들어와라 하는 내용으로 네, 여러분하고 같이 잠깐 동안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화요일은 방송이 있는 날이라 여러분들이 방송을 또 보셔야 되고 저는 또 저대로 화요일날 또 일찍 어, 일이 있기 때문에 좀 나가봐야 되는 일이 있어서 어, 한 이십, 삼십 분, 네, 길면 삼십 분, 보통 한 이십 분 정도 오늘 할 것 같습니다. 잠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한일 톱텐쇼가 방송되는 화요일은 기분이 좋은 날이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우리 가수들, 네, 진해성, 박서진, 박서진, 진해성 가수 보는 날입니다. 네, 지난번에 박서진 가수가 현역가왕 투에서 진해성하고 생고생했던 옛날 이야기를 나눠서 눈물샘을 자극했었습니다. 네, 박서진 가수하고 진해성 가수가 십사 년의 우정을 넘어서서 형제 케미를 보여주면서 미스터 로또와 뭐 트랄랄라 브라더스도 가끔 나왔고, 미스터 로또에서 또 미스터 트롯에서 특히 미스터 로또에서 형제 케미를 보여주면서 시청자의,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주 따뜻하게 마음을 물들였습니다. 또 지상렬하고 우리가 뭐 살림남을 볼 일이 없지만, 없지만 박서진 가수 때문에 보기 시작하면서 다른 가수들 뭐 탤런트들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매주 다른 가수들도 나오고. 네, 그래서 어, 어, 인생을 풀어가며 결혼과 가족에 대한 진심을 또 전했는데요. 지난주 토요일날 살림남에서 박서진하고 진해성의 깊은 우정, 또, 어, 앞으로 결혼할 건지, 네, 결혼을 다 앞두고 있죠. 다 늦게 결혼하라고, 가수는 일찍 결혼하면 인기 떨어진다고 해서 자꾸 늦게 하라고 하시는데, 제가 우리 아들, 딸들이 좀 결혼이 늦어지다 보니까 아, 그냥 좋은 사람이 있으면 얼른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가수가 물론, 어, 늦게 결혼하면은 인기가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만 그 가수도 사람이기 때문에 또 외롭기도 하고, 또 좋은 사람이 있으면 얼른 또 짝을 찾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내, 그 가수가 내 애인도 아니고 우리 자식 같은, 자식하고 나이가 비슷해요. 우리 아들하고도 나이가 비슷하기 때문에, 아들 같기 때문에 이게 결혼이 늦어지면은 좀 걱정이 돼요. 예, 얼른 가서 아들, 딸 낳고 그 아들, 딸도 또 뭐 똑똑하면 가수도 또 만들 수 있고, 그러면서 그 가수를 응원하는 것, 꾸준히 결혼을 하든 안 하든 네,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결혼했다고 인기가 떨어진다 그러면 그런, 만약에 탈퇴한다 그러면 그런 팬들은 진짜 팬이 아니죠. 찐찐 팬들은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어, 날씨가 좋든 날씨가 나쁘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항상 좋아해주고 응원해주는 것이 진짜 찐찐 팬들이 할 일이에요. 자, 박서진은 십사 년지기 트로트 선배 진해성을 인천집으로 초대해서 과거 함께 동거했던 시절의 추억을 떠올렸고요. 그 열일곱 살이고, 네, 스물두 살, 진해성 가수 스물두 살, 박서진 열일곱 살, 진짜 한창 십 대, 이십 대 시절에 좁은 방에서 함께 음악을 꿈꾸던 이야기를 꺼냈고, 형 나 이렇게 컸어요 라면서 진심 어린 고백을 했습니다. 햇살이 드는 거실 바닥에 나란히 놓은 두 사람은 그 시절을 회상해가면서 서로에게 울컥한 마음을 털어놨어요. 그리고 박서진은 진해성과 동생 효정을 데리고 강화도로 가서 네, 중, 중식, 뭐, 네, 동파육. 저는 동파육은 안 먹어봤어요. 돼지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동파육이 맛있다고 그러네요. 동파육. 그리고 또, 네, 짜장면, 간짜장, 네, 그리고 또 탕수육. 네, 그렇게 만들어서 아주 참 먹는 거 너무 맛있게 먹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아주 응원했습니다. 아, 이날 방송에서 네, 짜반면, 짜장하고 밥이 들어간 짜자, 짜반면하고 꽃 탕수육을 해서 네, 중식 수업. 네, 네, 박서진은 요리를 알지 못하는 요알못에서 탈출을 다짐하면서 레시피를 배웠고, 세 사람은 동파육까지 곁들인 중식 풀코스를 지키면, 즐기면서 힐링의 시간을 보냈어요. 그거 보니까 너무 중식 먹고 싶어서 저도 네, 사실은 남편 생일이 어, 오늘이에요. 근데 지난주 이렇게 미리 하잖아요. 생일이 지난 다음에 하는 게 아니고 한국에선. 그래서 미리 해서 지인들 이십 명을 모-, 모셔놓고 중식당에 갔어요. 그래서 그 새우탕수육, 그 다음에 우산슬, 그리고 또 짜장면, 짬뽕, 짬짜면, 뭐 하여튼 이름을 모르겠는데 짬뽕밥도 있고 무슨 아무튼 여러 가지를 시켜서 예, 거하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오랜만에 음, 살림남 보고 우리도 중식이 땡겨서 중식으로 먹으러 갔는데 오랜만에 갔어요. 다 이분들이 이 살찐다고 또 연세 드신 분들은 다이어트 하신다고 이렇게 많이 안 드시는데 그날은 뭐 너무 맛있다고 그냥 엄청 많이들 주문하셔가지고 많이 잡수셨어요. 아주 배가 부르게. 그 생일 케이크까지 자르고 왔습니다. 그 세 사람은 중, 동파육까지 곁들였다는데 그게 푹 삶아가지고 아마 부들부들한테 소스까지 해서 맛있어요. 중국식이 일단 튀기고 탕수육 튀긴 다음에 그 다음에 설탕 간장에서 식초 넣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소스를 묻히기 때문에 튀긴 다음에 설탕 넣으면 안 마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식은 그리고 또 국수에다가 또 돼지기름에다 막 어, 볶아가지고 그걸 얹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어요. 지금 우리도 딸이 지금 어, 샌프란시스코 가 있기 때문에 남편하고 둘이서 매일 그냥 식당에 가요. 네, 집에 있을 때는 항상 건강 음식 만드느라고 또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예, 없을 때는 좀 아유 부엌에서 해방이다 하고 네, 또 남편 생일도 있고 겸사겸사 매일매일 식당에 가서 네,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음, 지난 웃음, 우정과 웃음, 먹방 그리고 인생 이야기까지 아주 재밌게 봤는데 볼 때마다 우리 진해성 가수가 엄청 어, 음식에 진심이에요. 먹방에 진심이고 음식에 진심인데 꼭 이번에 좀 어, 광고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치킨 광고, 뭐 라면 광고, 뭐 뭐든지 아, 다 좋을 것 같아요. 하여튼 광고하면은 정말 잘 찍을 어, 자신이 있을 것 같은데, 네, 꼭 좀, 네. 그 치킨, 네, 치킨 회사 사장님, 본촌 치킨, 여기 미국엔 본촌 치킨, 충만 치킨, 바비큐 치킨, 비비큐 치킨, 어, 그 치킨 세 개가 대세예요. 근데 보, 본촌 치킨은 하버드 대학 앞에도 본촌 치킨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딸이 항상 한식이 먹고 싶으면 거기서 잡채, 만두, 뭐, 뭐 수프 같은 것도 시켜서 먹고, 그래서 가봤더니 어, 확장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게 먹고 비빔밥, 볶음밥, 뭐 새우볶음밥, 잡탕밥 이런 거. 예, 탕 종류를 좋아하고 탕수육을 좋아해요. 그래서 탕수육을 꼭 시켜서 먹었는데 본촌치킨이 엄청 어, 미국에서 유명하고, 그 다음에 충만치킨이 한창 잘 나갔는데 소문에 의하면 충만치킨이 그 뭐 하여튼 한국의 회사하고 여기 지주 지점 지점의 지점장들하고 본점하고 뭐 조금 틱닥거리는 일이 있대요. 그래서 음 뭐 그래도 잘 되는 데는 잘 되고 있고, 지금 핫하게 떠오르는 게 비비큐 치킨인데 우리 집 앞에서 비비큐, 비비큐 치킨이 있어요. 그래서 바베큐 치킨에 가서 주문해가지고 거기 떡볶이도 하고 볶음밥, 그다음에 honey garlic chicken, snow 뭐 snow onion chicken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치킨이 있어요. 그래서 치킨이 땡길 때는 거기다가 주문해서 먹으면 좋아요. 왜냐면 집에서 만들면 좋지만 만들면 아우, 튀겨야 되고 튀기면 온 집안의 부엌이 깨끗하지가 않아서 제가 그냥 시켜서 먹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일톱텐쇼 네, 현역가왕에는 어, 현역가왕 원, 네, 희아님 어서오세요. 네, 현역가왕 원하고 현역가왕 투, 네, 그 가왕들끼리 격돌을 한대요. 그래서 전유진과 박서진, 문경새재, 문경에서 격돌을 하고 할 예정입니다. 잠시 후에 방송될 거죠. 열 시에. 엠비엔 한일톱텐쇼 박서진과 전유진이 가왕대전으로 경상북도 문경을 뒤흔듭니다. 이 문경새재는 경치가 아름답기로 유명하대요. 그래서 또 문경에서 많이 어, 피크닉 겸 단합대회 겸 모여요. 그래서 오늘 방송될 엠비엔 한일톱텐쇼 사십팔 회에서 현역가왕 이, 이대가왕 박서진이 멤버들하고 함께 경상북도 문경을 찾아서 단합대회를 합니다. 단합대회는 엄청 인기가 좋아요. 네, 우리 뭐 엠버, 멤버십 트레이닝. 저는 여자 대학을 나와서 멤버십 트레이닝 뭐 그렇게 기대할 건 없지만, 또 서울대나 막 연대, 고대 이런 데 멤버십 트레이닝은 술들도 너무 마시고, 네, 특히 고대는 아주 술, 옛날에 저희 이대하고 고대하고 이렇게 미팅을 했었어요. 오월달이면 축제에 가서 파트너 필요하다고 미팅하잖아요. 그러면 고대생이 한번 수첩을 보여주는데, 처음 만나서 수첩을 보여주는데 월화수목금토 맨날 막걸리 파티, 뭐 소주 파티, 무슨 술 먹는 파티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아니 학생이 공부를 안 하고 맨날 술 파티만 하냐 그랬더니 아마 선배들하고 해댄대요. 그래서 대학교 들어오느라고 고생했다고 그렇게 또 선배들이 어, 먹인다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경상북도 문경에서 단합대회를 개최하는데 박서진이 백 퍼센트 사비로 준비한 서진표 단합대회에서 진해성, 신승태, 최수호들이 현역가왕 멤버들하고 문경의 명소, 방문기부터 특색 있는 문경의 음식들로 먹방쇼를 어, 벌립니다. 다채로운 웃음과 힐링이 펼쳐지는데 제일 맛있게 먹는 게 진해성 가수예요. 아, 진해성 가수는 먹는 것보다 화장품 그것도 좋아. 스포츠 의류 광고 들어오면 좋겠어요. 먹는 거는 다이어트 하느라고 힘들어. 맞아. 그러니까 어, 먹어도 살 안 찌는 음식 먹방 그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샐러드, 샐러드 먹방이나 아니면 어, 뭐 있잖아요. 샐러드 같은 거. 또 어, 스무디, 예, 먹고 날씬해지는 거. 화장품 광고 들어오면 좋죠. 화장품 광고. 스포츠 의류, 또 수트 광고, 그리고 벤츠 자동차 광고, 예, 그런 거 들어왔으면 좋겠어. 벤츠 자동차, 뭐 현대 자동차도 좋아요. 현대 자동차, 그리고 수트 광고, 스포츠 그 스포츠 옷, 그리고 또 신발, 예, 신발 광고, 네, 그런 거 나가면 엄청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해성 사랑님들, 네, 좋은 아이디어예요. 한영래님 어서 오세요. 네, 오늘 제가 좀 일찍 나가야 되고 여러분들이 또 열 시부터 한일 톱텐쇼 봐야 되기 때문에 일찍 나와서 일찍 끝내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박서진과 전유진, 또 우리 진해성 가수 신승태, 최수호가 현역가왕 투 멤버들하고 문경 명소에서 네, 방문해가지고 또 좋은 그 풍경도 보여주시고 또 특색 있는 문경의 음식들, 또 먹방쇼, 또 다채로운 웃음과 힐링이 펼쳐져요. 근데 지금 한창 먹을 때예요. 너무 음식을 잘 못 먹고 비리, 비리비리 하는 것도 음, 그것도 별로 좋지는 않아요. 잘 먹고 잘 움직이고 잘 활동하는 게 최고예요. 네, 그래서 어, 국가유산 명승 제삼십이 호 문경새재. 저는 문경새재는 또 가본 일이 없어요. 근데 문경새재에서 이루어진 단합, 네, 버스킹에서 또 한 번의 가왕 격돌을 벌이고, 그 다음에 약돌 한우를 먹은 다음에 엄청난 금액의 계산서를 전유진이 아, 회식비 내기를 걸, 걸고 네, 대결을 또 제, 제안한 상황입니다. 다음 회식비.
그래서 박서진, 전유진은 현역가왕 원투 멤버들을 직접 뽑아서 자신의 팀을 구성해서 팽팽한 팀 대결에 돌입해요. 아, 다음 회식비를 낸다. 이번에 회식은 지난번 현역가왕에서 박서진 팀이 졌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전유진 팀을 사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박서진이 냈지만, 뭐 이번에 다음 회식비를 내기로 했으면, 네, 이번에 현역가왕 투가 이기면, 네, 전유진이 내야 되겠죠. 네, 그래서 팽팽한 팀 대결. 근데 팀원들은 좋아요. 뭐, 뭐 전유진이 내든 박서진이 내든 둘 중에서 하나 내니까, 어, 많이 먹고 열심히 노래하면 되니까 하여튼 맥, 먹기 내기 그거는 좋습니다. 현역가왕 원들이 많이 버니까 좀 쏘는 것도 좋아요. 박서진은 문경까지 왔는데 장구 두드리러 가겠다. 장구까지 꺼내서 필살기 무대로 사기를 폭발시킵니다. 돌리도 돌리도를 선곡한 박서진이 준비한 장구를 치면서 장구의 신다운 클래스를 증명하고, 전유진이 이거 반칙 아니에요? 네, 전매 특허 장구를 낸 박서진에게 강하게 원성을 터뜨립니다. 하지만 전의를 불태우던 두 사람은 이제 나만 믿어요 주옥 같은 두 듀엣 무대를 완성시키고 현장의 열기를 북돋웁니다. 또 이번에 진해성, 박서진, 신승태, 최수호, 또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별사랑, 단합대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진실게임, 네, 진실게임을 벌여서 분위기를 들끓게 합니다. 현역들이 서로에 대해 생각해온 속내를 고백하는 진솔한 시간을 가져서 이 중 한 명과 외모를 바꿔야 된다면 누구냐? 현역 중 한 명이 박서진과 얼굴을 바꾸면 일억 버는 거 아니냐? 그래서 외모에 거액을 투자한 박서진을 언급해서 박장대소를 일으킵니다. 네. 어, 네, 일억 정도 들었다고 하는데, 뭐, 일억 조금 더 들었든, 덜 들었든, 하여튼, 어, 진짜 한국이니까 성형대국, 한국에서 살기 때문에 그래도 일억 정도에 들었지. 만약에 저 사우디아라비아에 사는 사람들이 가족들이 와서 몇 억을 내고 한 달 동안 있으면서 호텔에 묵으면서 호텔비, 비행기표, 온 가족, 네, 여행, 네, 그렇게 했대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고쳐가지고 너무 멋진 사람이 돼서, 예, 두바이로 가고 사우디아라비아로 갔죠. 예, 이 얼굴이 바뀌면 인생이 바뀌어요. 근데 이렇게 박서진 가수는 정말 잘된 케이스예요. 성형수술이. 잘못돼가지고 어, 엉망진창된 가수도 있잖아. 김세라.
김세라인가? 네, 김 하여튼 뭐 새가 날아든다 그, 그 새타령 부른 그 가수는 너무 잘못해가지고 뭐 야매로 했잖아. 하여튼 네, 불법 시술로 해가지고 얼굴을 망쳐서 안 나오잖아. 못 나와. 네, 그러지 않고 그래도 잘 했으니까 너무 다행이에요. 네, 외모에 거액을 투자한 박서진. 네, 그래서 박장대소. 더욱이 첫인상과 현재 다른 사람 누구냐? 그 질문에서 전유진이 일 등인데 박서진은 어른스럽고 성숙한 이미지였는데 실제 보니까 아니다. 네, 그래서 전유진의 첫 인상과 백팔십 도 달라진 점을 폭로합니다. 네, 박서진의 일억 외모로 바꾸고 싶다는 현역은 누구일까? 또 박서진이 전유진에게 터뜨린 첫인상의 내용은 무엇일까? 네, 일 등이 나와야 팬들이 오니까 일 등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제작진은 박서진과 전유진이 노래로 격돌한 가운데 가왕 대결부터 두 사람의 듀엣 무대까지 명품 무대들이 쏟아져서 문경새재를 감동의 도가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문경새재에서 펼쳐지는 단합대회, 현역가왕 투, 현역가왕 원의 단합대회, 또 버스킹, 캠핑장, 저녁 식사, 역대급 볼거리가 준비된 한일 톱텐쇼 사십팔 회를 기대해달라 그렇게 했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이 핸드폰이 잘 작동이 안 돼서 핸드폰 가게를 갔어요. 근데 핸드폰 가게 사장님 덕분에 어, 그 사장님이 또 트로트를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한테 트로트를 배우고 싶으면 가르쳐주는 데가 있냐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미국 워싱턴에 트로트를 가르쳐주는 데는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 진해성 가수, 박서진 가수, 최수호 가수가 만약에 미국 워싱턴에 어, 단독 콘서트든 또 탑 세븐으로 오든지 오게 되면 그때 이렇게 연결을 해서 좀 한 소절이라도 배우면 어떨까. 이분이 노래에 소질이 있으세요. 그래서 어, 그 트로트의 신이 떴다. 거기에 그 팬데믹 동안에 트로트의 신이 떴다에 그 본인이 노래한 걸 보냈대요, 한국에. 그래서 그 방송을 탔어요. 그래서 어, 엄청 노래를 잘 하시는 분인데 트로트를 이게 좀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가 봐. 네, 이분은 테슬라를 엄청 쌀 때 많이 사셔가지고 사실 일 안 하셔도 되는 분이에요. 엄청 돈이 많이 있으신데 그냥 스마트폰 가게 깨끗한 그 그 백화점 옆에 어, 스마트폰 가게 하신대, 에이티앤티. 그런데 하여튼 뭐 사람들 엄청 많아요. 맨날 가면 그냥 한국 분들이 많이 와. 뭐가 안 된다 그러면 고치러 오시고 또 알려주시고, 스마트폰을 또 이 년 쓰면은 새로 바꿔주거든요. 무료로. 그리고 다른 스마트폰 사다가 쓰다가 에이티앤티로 바꾸거나 이쪽으로 바꾸면 그 새로 스마트폰 새 걸 주고 그 다음에 팔백 불 정도를 또 돌려준대요. 그래가지고 다른 스마트폰 가게 하시는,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없어지고 이분 가게가 굉장히 잘 그냥 활성화돼요. 근데 그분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미스터트롯 투 때 보셨거든요. 미스터트롯 원 때 보시고, 그리고 팬데믹이니까 심심하다 원 때 보시고, 그다음에 미스터트롯 투 때 보셨어요. 저희가 그 박서진, 진해성 계속 응원할 때 들어오셨어요. 내가 이 트로트 응원한다 그랬더니, 아, 한 달에 한 번 응원하나 그랬더니 매일 하셔서 자기 깜짝 놀랐대. 이렇게 열성적으로 응원하는지는 몰랐대요. 그래서 어, 좋아하시면서 응원하시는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미스터 트롯은 봤냐 그래서 내가 우리가 미스터 트롯은 별로 응원은 못했고 현역가왕 투를 응원했어요 했더니, 아유 미스터 트롯 쓰리를 봤는데 실력들이 예전만 못하더라고요. 그래. 어, 그거 아셨어요? 했더니 다 뭐 다른 타 방송사에서 아니면 미스터 트롯 원, 투에서 떨어진 사람들만 다 갖다 놓고 다 그냥 그 사람 그 사람이고 그냥 실력이 그냥 별로던데요. 그나마 그래서 누구 응원하셨어요? 그랬더니 김용빈이에요? 뭐 누구예요? 그랬더니 자기가 응원한 사람은 최재명이래. 그냥 대학생인데 어 신선해서 뭐 노래를 잘해서 응원한 게 아니고 그냥 신선해서 그 사람 노래지 나머지는 다 뭐 어, 말하는 거나 노래하는 거나 실력이 예전만 못하더라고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그분은 뭐 노래를 좋아하시지만은 노래를 하는 가수는 아니고, 그렇지만 벌써 듣는 귀가 있기 때문에 이분들 그렇게 쌩쌩한 소식을 전해주셔서, 아유 현역가왕 투를 보시죠. 현역가왕 투는 현역들 국가대표 트로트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왔는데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랬더니 아 그랬군요 그러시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네, 됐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또 나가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유튜브에 진해성 가수님 문경 버스킹 이쁜 눈망울로 찾아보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네, 잠시 후에 한일톱텐쇼 보시고 내일 네, 한국 시각으로 아홉 시, 미국 시각으로 여덟 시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제가 나가봐야 돼서 오늘 네, 여러분 한일톱텐쇼 열심히 보시고 응원해 주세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희아님 와주셔서 한영래님 감, 감사합니다. 들국하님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지금 신문 초안을 잡고 있으니까 다 완성되면은 진해성 가수 신문 나는 거 알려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Thank you.